안녕. <laughs> 안녕 얘들아, 잘 지냈어? 이 주 동안? 나 너네랑 수다 떨고 싶어가지고 오 분 일찍 왔어. 우리 좀 놀자, 오 분 동안 아이들 들어올 동안. 잘 지냈어? 오늘 화면이 바뀌었지? 오늘은 그 우리 유리스마님이 방송하시는 그 스튜디오 있잖아. 오늘 거기서 촬영하려고 왔어요. 나 오늘 그 마스터 표지 색깔 맞춰서 빨간색 입었어. <laughs> 얘들아, 교안 뽑아왔어? <laughs> 이번 교안은 그 열정, 정열의 마음을 담아서 레드 컬러로 했고, 오늘 개강이니까 나도 이 레드로 좀 입어봤어. 나 옷까지 신경 많이 쓴단 말이야. 알아줘야 돼. 이십 대셔서 그런가 에너지 넘치시네요. 그럼. <laughs> 저 집에 가서 수업 시작인가? 어! 수업 시작해야지. 이제 삼십일 분 됐으니까 우리 일 분 더 놀았다. 삼십 분에 딱 시작하려고 했는데. 좋아요. 여러분, 오늘 개강이라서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기 앞서서 교안 펼쳐놓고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오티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시간 채팅창 여러분들 열심히 쳐주는 거 좋지만 선생님이 설명할 때는 우리 집중해야 돼. 집중. 선생님 목소리와 여러분의 펜과 교안에 집중해줘야 돼. 그리고 어, 우리 지금 녹방으로 듣는 친구들도 좀 많은 것 같더라고. 녹방으로 듣는 친구들 유튜브에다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또는 선생님 이거 질문이에요. 선생님 뭐 반가워요. 이런 거 달아주면 내가 댓글 달아줄게. 댓글. <laughs> 좋아, 오티부터 진행하자 얘들아. 교안으로 들어가보자고! 나의 시그니처. 가보자고! <laughs> 표지 어때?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 요거는 내가 디자인한 건 아니고 요거 <laughs> 실장님이 해주셨어. 아, 비문학 여신 아니야. <laughs> 넘어가자. 우리 오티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오티 처음이니까, 처음 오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가보자. 일 번 수업 시간부터, 수업 시간은 매주 월요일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한 시간가량 진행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어, 플러스 알파 될 수 있다는 점 인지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아이들이 수업 더 하면 뭐 좋아하더라고. 뭐 싫어하지 않아. 막 그리고 어, 벌써, 벌써 한 시간이 지났어요. 너무 재밌어요. 막 이러더라고. <laughs> 과제가 있어. 이 과제는 선생님이 매주 교안 주잖아. 그 교안에서 못 푸는 문제들 숙제로 나갈 수 있고, 그다음 매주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있는 비문학 문제집 있잖아. 그거 다섯 지문 해가지고 제출해주면 되는데, 선생님 조금 하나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최대한 금요일에 제출해주면 좋아. 어, 최대한 금요일에 제출을 해주고 일요일 아홉 시까지는 꼭꼭 제출해줘야 돼. 다 같이 약속해. <laughs> 약속해. <laughs> 일요일 아홉 시까지 꼭꼭 제출해 주시고요. 음, 이 과제를 제출을 해주시면요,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어, 단순하게 피드백이 어떤 막 그냥 잘했어, 어, 요건 좀 고쳐야겠는데 이런 피드백이 아니라 선생님 피드백 어떻게 진행되냐면 출석부 펼쳐놓고 지난주 과제 여러분들이 제출해줬던 거 펼쳐놓고 그리고 빌드업이랑 solve 과정 수강했던 친구들은 그때 제출했던 과제도 내가 조금 볼 거거든. 그래서 어, 이 학생이 어떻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지, 이번 주차 과제에서 뭘 잘했고 어떤 점은 조금 개선했으면 좋겠는지 유의미한 피드백을 제공을 해주니까 어, 여러분들도 꼭 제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인터넷 강의가 어딨어. 사실 그냥 강의하고 땡일 수 있는데 나 너네랑 수다 떠는 것도 <laughs> 재밌고 나 소통하고 싶거든. 근데 막 카톡으로 안녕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뭐 먹을래? 이거는 좀 유의미하지 않잖아. 그래서 과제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꼭꼭 제출해줘. 최대한 금요일에 제출해주면 너무너무 좋고 일요일 아홉 시까지는 꼭꼭 제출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질문 주는 친구들 되게 많아. 선생님이 솔브 수업에서 인스타 아이디 알려줬는데 디엠으로도 질문하고 그러더라고. 괜찮아? 선생님 디엠도 보고 하니까 개인 카톡으로 해도 되고 또는 단체 톡방에다가 해도 되고 또는 디엠으로 해도 괜찮아. 어떠한 방면으로든지 선생님과 닿을 수 있는 그런 매체를 통해서 나한테 질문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문학, 문학을 질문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 괜찮아. 주세요. 나 재밌어. 답변해주는 거. 그 다음 사 번 너무너무 중요한데 우리 펜 들고 있어? 별표 한번 쳐볼까? 예습, 복습하는 윤똑이 사랑입니다. <laughs> 선생님이 일요일에 최대한 일요일에 교안을 미리 올려줄 거야. 그러면 우리 어머님들이 뽑아주시겠지? 그럼 너네가 이거 한번 쭉 보는 거야, 지문. 지문 쭉쭉쭉쭉 한 번씩 예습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예습보다 더 중요한 거는 복습이잖아. 선생님이랑 수업 같이 하고 여러분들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복습을 해야 돼. 그래, 이 수업에서 이야기해주는 것들은 다 내 거다. 너네가 나한테 뺏어가고 싶으면 복습을 해야 돼. 선생님 걸 빼앗아야 되더라. 알겠지? <laughs> 다시 한번 정리하면 수업 시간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플러스 알파 될 수 있다는 점 인지해주고 과제 있다, 비문학 다섯 지문 풀고 제출해주는 거, 그다음에 질문은 개인 카톡으로 해도 돼. 부끄러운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개인 카톡으로 해도 돼. 네 번째, 예습이랑 복습 꼭 해줄 거.
약속해. <laughs> 선생님이 지금 고이하고 있는데 고이한테는 이런 거 안 하거든? 야, 과제 제출 왜 안 하니? 약간 이러, <laughs> 이러는데 너네는 약속해. <laughs> 넘어가 보자. 우리 총 팔 주야. 원래는 육 주잖아요. 이 주가 늘어났어. 나 너네랑 이 주 더 보고 싶어서 이 주 더 넣었어. 사 주까지는 구조 독해를 할 거야. 우리가 solve 과정에서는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풀 수 있을지에 대해서 했잖아. 마스터 과정에서는 내가 지문을 딱 읽을 때 이 문장에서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 이 정보는 확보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점에 주안점을 두고 읽어야 되는지 그 방향성을 나아가, 잡아나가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 주차까지 요렇게 진행이 될 거고 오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는 인문지문, 사회지문, 과학기술지문, 예술지문으로 나누어서 사 주 동안 배웠던 이 구조 독해, 이 독해를 어, 적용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이 과학기술 지문이죠? 네. 과학기술 지문은 선생님도 다른 분야보다 조금 더 힘을 들여서 읽는 편이야. 나도 문순이기 때문에 나도 문과야. <laughs> 자, 넘어가 볼게요. 오늘 배울 게 구조가 피큐에스에이 구조인데 첫 번째 시간이라서 그렇다면 비문학 지문 구조에서 많이 나오는 구조는 무엇일까? 총 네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먼저 잡고 들어가 볼 건데, 자, 지금부터 펜 들어보자 얘들아. 첫 번째 글의 유형, 중심화제의 문제점을 제시해요. 그럼 당연히 해결책을 주겠죠. 문제점과 해결책은 세트바리입니다. 또는 의문을 제기하고, 아이고 나 예쁘게 줄 긋고 싶으니까 다시 그어볼까? 의문을 제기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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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의문을 제기하고 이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는 글. 요 구조가 오늘 배울 구조인데 문제점 해결 방안, 의문 제기, 해답 하면 너네 머릿속에 확확 박히지 않거든? 근데 영어로 하면 너네가 기억을 잘하더라고. 문제점이 영어로 뭐예요? Problem. 해결책이 영어로 뭐예요? Solution. P와 S를 땁니다. 의문을 제기한다, 질문을 한다, question. Q를 따고요. 해답을 제시한다, answer. A죠? 요거 합친 겁니다. 오늘 배울 거 피큐, S, A 구조입니다. 다 같이 적어보자. 어머, 나보다 영어 잘하잖아, 너네가. 다 적었습니까? 그 다음 두 번째 글의 유형 가보도록 할게요. 중심 화제, 이 글의 주인공 던지면서 그 주인공의 정의 내려주고 속성 얘기해주고 특징 또는 세부사항을 분석하는 글. 나는 이런 글의 구조를 뭐라 그럴 거냐면 병나 구조라고 할래. 선생님이 다 이름 만든 거야. 병나 구조. 아, 나 병났어 할 때 그 병나 말고 줄임말이야. 글을 병렬적으로 나열해준다입니다.
병나구조 적어보자. 병나구조. 그 다음 세 번째 글의 구조 가보도록 할게요. 중심화제 던지고 이 중심화제가 어떠한 변천 과정을 거쳤는지 그걸 이제 고급적인 단어로 통시적이라고 하는데 통시적 너무 어려워요. 이럴 수 있잖아. 쉽게 말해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전개가 되는 겁니다. 뭐 십구 세기엔 어떻고 이십 세기엔 어떻고 이십일 세기엔 어떻고 뭐 바로크 시대는 어떻고 르네상스 시대는 어떻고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전개가 되는 거 저 뭐라 그럴 거냐면 쉬워요. 요거는 그대로 통시구조라고 하겠습니다. 통시구조 적어볼게요. 병나구조, 통시구조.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글을 읽어보면요. 출제자가 작정하고 두 가지 대상을 가지고 와서 이거를 비교해주는 글이 있어요. 또는 많게는 세 개까지 나오거든. 네 개까지는 잘 안 나옵니다. 두 개에서 세 개의 대상을 가지고 와서 비교와 대조의 전개 방식을 가지고 글을 전개하는 거 뭐라 그럴 거냐면 두 가지 대상을 비교했으면 이항 대립, 세 가지 대상을 비교했으면 삼항 대립 이렇게 할 거거든. 선생님 패드가 아니어가지고 조금 서툴러. 이, 삼항 대립 이렇게 써볼게요. 이항 대립, 삼항 대립이라고 합니다. 그럼 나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 선생님, 어, 출제자가 지문을 만드는 방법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나 봐요. 우리에게 보여지는 지문들은 크게 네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나 봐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피큐에스에이 구조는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자, 지금부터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가볼게. 피큐에스에이 구조는 피큐를 던지고 에스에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거든. 그러면 너네는 피큐를 인지하고 아, 이게 문제점이구나. 아, 질문을 던졌구나. 인지하고 글을 읽을 때 에스에이를 서치, 찾으면서 읽는 겁니다. 다시 피큐에스에이 구조에서는 피큐를 인지하고 에스에이를 서치하면서 읽어주시는 겁니다. 왜냐? 선생님 이거 왜 찾아 읽어야 돼요? 정답 선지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문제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병나 구조는요. 정보량이 진짜 많을 거야. 내용이 진짜 많을 거야. 생소한 단어도 진짜 많이 나올 거고 개념이나 원리도 진짜 많이 나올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선생님이랑 빌드업 때 했었던 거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어. 기호 표시.
기호 표시를 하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음, 일정한 이정표 역할을 하는 거야. 내가 지문을 읽을 때 이게 중요하다라고 표시를 해놓으면 이 중요한 게 무조건 문제로 나올 거거든. 그럼 이 문제를 풀 때 어, 이거 표시해놨던 건데 바로 돌아가서 찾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너네가 이상한 데다가 밑줄 긋고 있으면 안 돼. 어? 밑줄 긋고 싶네. 그어볼까? 하고 그으면 안 돼. 뭐 개념이라든지 비례 반비례, 뭐 조건 이런 부분에다가 기호 표시를 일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보량이 많은 지문은요. 그러니까 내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가져가야 되냐면 표시를 잘 해놔야 돼. 왜냐면 문제를 풀 때 바로바로 돌아가서 풀 수 있어야 되거든. 그 다음 통시구조인데 통시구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읽어야 되는 거는 변화야, 변화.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로 갈 때 어떠한 변화를 거쳤는지, 이십 세기에서 이십일 세기로 갈 때 어떠한 변화를 거쳤는지 그 변화에 체크하면서 가야 돼, 얘들아. 글의 구조에 따라서 우리가 머릿속에 담아야 되는 거, 기호 표시를 해야 되는 정보는 정해져 있단다. 이번 수업은 그거라는 거야. 너네가 이상한 데다가 밑줄 긋거나 이상한 정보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기억해야 되는 정보, 밑줄 쳐야 되는 정보를 내가 알려주는 수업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상함 대립. 자, 요거 굉장히 많이 나오는 피큐에스에이도 많이 나오지만 이 삼항 대립 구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항 대립, 삼항 대립 구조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공차입니다. 공차. 공차. 선생님이 좋아하는 그 버블티 아니다. 적고 있지? 요거 공통점과 차이점입니다. 뭔가 작정하고 두 개를 비교해 준다라고 했을 땐 얘네가 뭐가 같은지 그리고 뭐가 다른지를 파악을 해줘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공차를 나누는 기준입니다. 기준. 예컨대 이런 거다 얘들아. 내가 사과와 귤이라는 과일을 작정하고 비교할 거야. 몇 가지 분류 기준을 가지고 분류를 할 거거든. 비교를 할 건데 이런 거 씨의 유무에 따라서 사과는 씨가 있고 귤은 씨가 없다라고 했을 때 이 씨의 유무가 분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공차만 잡을 게 아니라 차이점을 체크를 할 때 어, 도대체 뭐를 기준으로 얘네들의 차이점을 제시해 주는 거지? 그것까지 파악해 줘야 돼. 왜? 이게 정답 선지의 근거가 되고 문제화되기 때문입니다. 되었습니까? 요거 다 필기하셨습니까? 십 초 동안 필기할 시간 주고 오늘 피큐에스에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수 에이치티 갖고 가겠습니다. 유후! 윤정수 아님 코코 공차. 이것도 기호 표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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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 됐어요. 필기 다 됐어요. 네, 좋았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빌드업이랑 Solve Master 다 똑같아. 선생님이 계속 혼자 말하는 거는 의미가 좀 없거든. 너네가 먼저 해보고 너네가 지문을 어떻게 읽었는지, 문제는 맞았는지 틀린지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으로 이 수업 시간을 활용을 할 겁니다. 지금부터 요 지문을 읽고 밑에 있는 세 문제, 오엑스 문제거든요. 요거를 풀어볼 건데 이천십삼 년 고삼 구월. 헉, 내가 고삼 거를 한다고? 얘들아, 이 고삼 지문이 어렵다는 거는 편견이야. 고삼 거를 통으로 가지고 와서 풀면 물론 어렵겠지. 근데 지문의 일정한 부분을 떼와가지고 어, 오엑스 문제로 만들어 놓으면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지금부터 풀어볼 거야. 얘들아, 어디 가서 자랑해. 야, 너네 뭐 고삼 거 지문 해보긴 해봤어? <laughs> 난, 난 그 윤정쌤이랑 해봤는데. 약간 <laughs> 이렇게 거들먹거릴 수 있잖아. <laughs> 지금부터 세 문제 풀 시간 줄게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애들이 재수없다고 해요. 그리고 친구를 잃는다. 아, 진짜? 그럼 그러지 말자. <laughs> 알겠어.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아. 되도록이면 이 지문을 읽으면서 이 지문에 나타나 있는 문제점은 뭔지, 그리고 솔루션은 뭔지 밑줄을 그으면서 읽어줬으면 좋겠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하는 거를 색깔펜 같은 걸로 하고 너네가 혼자 할 때는 샤프를 이용하자. 그리고 그 샤프로 한 거 지우지 마. 너네가 한 것과 내가 한 것을 비교해보는 용도로 활용할 거거든. 지우지 말고 샤프로 가겠습니다. 헐, 저 샤프로 예습해왔는데 선생님이랑 통했나봐요. 꺄! 검토 let's go 도리! 검토! 헉, 우리 이 채팅창 문화 그리고 선생님 수업의 이 문화가 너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선생님 저 다 했어요. 빨리 시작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다 했다. 얘들아 다 같이 검토하자 라는 엄청 좋은 문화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 너네 왜 이렇게 착해 정말. 진짜 알라뷰야.